서 있어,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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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조졌다 씨.
미안해.
그럼 약간의 전략을 써.
약간 줄여줘야 되나?
You have secured area. Leave now.
나이스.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팀원을 투면의 도움을 구한다.
구름다리 열렸어요.
화장실 드로닝 제대로 안 했고 한다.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집게 비자.
아, 이거 로비 바깥 있었는데 피아노 바깥 로비에. 아, 이거 죽었네. 피아노 앞에 아마루. 설마 천천히. 이거 왔어. 둘 이제 1층 둘이거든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가게랑 하나 왜?
Yellow one inch.
Planting. 봐줄게요. 하나 들어와 있어. 얘 부상이다. 부상이야. 걔는 부상이야. 파이프 부상이고 외벽에 하나. 파이프 부상이고 외벽에 droning 중 대처. 아직 안 들어왔어.
대체 어딨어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외벽 바깥에. 저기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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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One Op 4 remaining.
검차 사이로 질렀어. 검차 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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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흰 밴디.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오케이. 간다 간다. Push한다 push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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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뒤로 뒤로 돌았어. 아예 뒤로.
15 seconds.
네, 이거 그 작은 방 조심해.
Time expires in 10 seconds. Op 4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어우, 주저가 발키리인가?
A bomb must be located.
발키리네. 발키리 나무, 국자 나무에 붙였고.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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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금?
와.
야.
아, 저 그거 깨줘야 돼요?
Can you fuck?
그 조피아가 미리 구멍 그 빵 해놔도
울고 있는데?
답이 없네요.
Hey, hey, 조피아, come on.
어, 뭐야?
Can you bridging?
야.
Hey, come on, come on. Where you go?
뭐 있는데 진짜 그러시게요?
타고 2번, 1번. 타고 2번, 타고 2번, 2번, 2번. 오케이. 그냥 타고 가자. 타고 2번에 있어. 잠깐만. 아, 이거 또 깨졌어.
앙 내 눈!
걸? 그냥 가도, 아, 레이지구나. 타고 3번.
아이고 내주
타고 3번.
사이좋게 죽어라.
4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오, 이걸 잡네.
Op 4 neutralized.
아, 이걸 잡아.
Mission successful.
모르고 잡았어.
이거?
저 서버실만 확인해보고 다시 대기 장소로 갈 수도 있어요.
야, 진거나 니가 그거 하니까 존내 이상해.
드론 굴려줄게요.
에?
서버 클?
아니야.
블루 계단 볼게요.
아, 나 못 들었어.
멜로시 있어요. 저 바로 올라갑니다. 서버 계단으로.
네네.
네.
아니야, 이따 말하자.
아니, 잠깐만.
또, 미안해요.
나
이거 빠졌어요, 빠져.
와, 대기 장소 클리네. 비질 2층에 있나보다. 2층으로 올라갈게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그냥 열까 내가 이거?
2층 비질, 2층 회의실, 집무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디로 갔어?
로비 drop, 로비 drop. 1층 로비, 비질. 기록 기보 조심. 기보 막아줘. 기보에 있어, 기보.
기보? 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았는데 P4 됐다.
나이스.
응.
내가 다시 내려갈게요.
아, 멜로시인데 이거 어떡하냐?
열어봐요, 너건.
연막 있어. 나 연막으로 어그로 끌어줄게. 일단 C4 뺄게.
설 가져와, 설 가져와. 설 가져와.
아,
설 가져와. 앞에 마이크 깨져.
EFT, EFT, EFT.
마이크 깨져.
깼어요.
깨졌네. 깨졌어.
15, 15.
C4 빼고. 연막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10번 하나 더 있어.
나 디퓨저를 왜 날 줘?
야, 이거 서버 아무나 한번 왜?
15 하나 더, 15 하나 더.
바로 설, 바로 설.
하나 하나.
올라가기, 올라가기.
마에스트로 엘베, 마에스트로 엘베야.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얘 돌겠다.
하나 빨복에서 하나 살릴 거야. 빨복 데리고 오겠다. 어, 빨복 하나 더, 빨복 하나 더.
하나 더.
마의 엘리베이터였고.
폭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의 엘베였어.
마이 복도 복도 복도.
Op 4 last
1층 1층 trapdoor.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에이씨. 반피 반피.
괜찮아요?
떨어졌다.
그거 디퓨저에 그거 깔아놨어요.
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응? <laughs> 응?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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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잡았.
까비.
아, 나 미안해. 소리 내가
노마드 있고.
아, 나 인터넷 진짜 시간 되면 이러네.
하나 레펠.
어디 레펠?
상층.
앙창.
하긴. 노마드인 거 보니까 아웃플레이는 안 돼.
뭐 들어간다 어디?
방금 뭐 레펠 진입하는 식 뭐야?
1층 피아노실.
아, 피아노.
피아노실 피아노.
커넥터 레펠도 있어요.
아래층 아래층 아래층.
커넥터 레펠 조심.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나 눈 멀었어, 나 눈 멀었어.
보고 있어요 지금.
아마를 잡았어.
4개 왔어, 4개.
커넥터 노봇 레펠.
4개 왔어, 4개.
원개 원개 잡았어요. 원개 벅 잡았어요.
1층에 애쉬.
피아노실 한 명 더 있어요.
1층 애쉬.
피아노실 애쉬.
아, 나 핑구가 피킹하면 자신.
여기 레펠 하나.
레펠 내려갔고.
2층 둘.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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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왔어. 조피아 원개 다 올라왔어요.
잡았어, 조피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one.
깜짝. 오 시체 떨어진.
아, 뭐야, 내 두 원개 뭐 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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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이었어.
어, 레이저 보인다. 째고 있다, 여기.
그 내리 이제.
잡아. 오!
아, 위치가 어디서 잘.
일단 그 외벽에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이쪽에 있어.
에이스 잡았어요.
웨스트 레펠 하나 있고, 아 체감 바깥에 하나 떨어지는 소리.
정원.
정원. 정원.
캠 보고 있어.
오, 알리바이 조심.
아직 안 보여.
어, 이걸?
OpFor eliminated.
어허.
오늘 펭구가 뮤트한 영상을 봤기 때문에
아, 맞아, 펭귄이 그냥 쓰더라고.
샤이크로 그냥 바로 뚝배기 다 빠지고 자세히 굉장히
차고 쪽.
어?
아, 창고 쪽.
나이스. 외벽 뚫려? 아니 저 주방 드랩 뚫려요? 와우. 오, 2층에 서버에.
나 갇혔어.
이 지금 많은데 거기?
나 올라간다.
동계로 좀 올라와 줄래요? 반대 안방에서 노고 있거든요.
중계 사운드, 중계 사운드.
아, 나 멍청아. 여기를 보면 안 되지. 공사장에 있어요, 공사장에.
중계, 중계.
이제 없는 줄 알 거예요.
땅굴 짤, 땅굴 H 짤.
아, 드론을 봐버리네. 빼, 빼, 빼. Nice!
One OpFor remaining.
라스트 중계, 라스트 중계.
왼쪽에 살짝 그 안 뚫리는 벽에 살짝 공간이 있었단 말이야. 바로 비집고 들어갔더니만 드론이 나 못 보고 지나가지고 땅굴에서 두 명 잡아.
와.
꿀이네 이거.
어우, 좀비였어.
이.